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 이월달 첫째 날 월요일, 제가 윤덕환인데요. 제, 저 윤덕환이가 오늘 단타 매매를 했는데요. 여섯, 여섯 종목 칠백만 원어치 정도를 샀다가 팔았는데요. 약, 약 칠, 약 육만 원을 날렸어요. 칠만 원 정도 날렸었는데요. 칠만 몇천 원, 팔만 원 정도 날렸었는데요. 마지막 한 종목 세 번 샀다 팔아, 팔아가지고 만 몇천 원, 에, 복구, 손실 복구를 해서 약 육만 원 정도 오늘 날렸어요. 근데 마지막 세 번 샀다 파는 종목이 백 주씩 세 번 샀다 팔아서 파는 종목이 제가 마지막에 오천구백구십 원인가요? 오천구백구십 원에 백 주 샀다가 팔았는데 파, 팔고 나서 상한가 갔어요. 상한가. 상한가로 끝났어요. 그 종목이. 불개미님처럼 상한가를 놓치지 않고 잡아서 다음날까지 먹어야 되는데 저는 시-, 실력이 없어서 팔았어요. 상한가 갈 종목을 잘 그걸 알아보고 그걸 잘 버텨가지고 상한가 가, 가서 내일까지 들고 가서 내일 팔든지 그래서 수익을, 순이익을 더 내야 되는데요. 저는 실력이 없어서 새 가슴에서 팔았어요. 새 가슴. 창호개미님하고 불개미님처럼 단타매매 실력을 키워서 자꾸 샀다 팔았다 연습을 해서 실전 매매를 해서 실력을, 레벨을 높여야 되겠어요. 여러분 기대하세요.